그 땅에 기근이 들어서 아브라함이 애굽으로 내려갔습니다. 여기서 그 땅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가라고 하셨던 약속의 땅입니다. 하나님은 참 너무하신 것 같습니다. 아브라함에게 가나안 땅으로 가라고 말씀하시고는 아브라함이 그 땅에 가니까 왜 그 땅에 기근을 보내십니까? 참 이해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기근이 너무 심하니까 아브라함은 어쩔 수 없이 애굽으로 내려갑니다. 먹고 살 게 없으니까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죠. 그런데 아브라함이 애굽으로 내려갈 때에는 믿음이 많이 흔들렸습니다. 하나님보다 사람들이 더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아내 사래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당신은 참 아름다운 여인이요. 만약 우리가 애굽에 가게 되면 사람들이 당신을 빼앗으려고 나를 죽일 수도 있어. 그러니까 당신은 나의 아내라고 하지 말고 나의 누이라고 하시오. 그러면 내가 죽지 않고 살 수 있어. 참 어이가 없지만 인간적으로는 이해가 되는 부분입니다. 자신의 목숨이 소중하니까 거짓말을 해서라도 살아남겠다는 것이죠. 이것은 인간적으로는 당연히 할 수 있는 생각입니다. 그런데 만약 이 시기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인 믿음을 가지고 있었다면 이렇게 거짓말을 했을까요? 그렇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냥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겼겠죠. 그런데 지금 애굽으로 내려가는 이 순간 아브라함의 믿음은 많이 약해졌습니다. 가나안 땅에 기근도 오고 여러 가지 상황이 나빠지니까 아브라함도 하나님의 임재보다는 부재가 더 많이 느껴진 거예요. 그래서 믿음의 선택이 아니라 인간적인 선택을 했습니다. 아브라함도 우리와 똑같은 연약한 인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성경에 나오는 위대한 믿음의 사람들도 결국 우리와 똑같은 연약한 인간들입니다. 그래서 때로는 실수도 하고 때로는 넘어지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도 소망이 있는 것이죠. 우리도 모두 연약한 존재이지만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시면 위대한 믿음의 사람들처럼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후 사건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로 흘러갑니다. 사래의 아름다움을 보고 애굽 사람들이 사래를 바로에게 데리고 갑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바로와 그 집에 재앙을 내리셔서 바로가 모든 상황을 깨닫고 다시 사래를 아브라함에게 돌려보냅니다. 자, 결과적으로 아브라함은 더 많은 재산을 얻고 부유해집니다. 기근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애굽으로 내려갔고 애굽에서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는 거짓말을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지키시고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모두 믿음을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가지만 때로는 아브람과 같이 예상치 못한 기근을 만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면 모든 일이 잘 풀리고 평안해야 할 것 같은데 어려움이 닥치는 것이죠. 그리고 때로는 하나님의 임재보다 부재를 더 많이 느끼며 믿음이 연약해져서 아브라함이 거짓말을 한 것처럼 우리도 인간적인 방법을 사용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당시에는 그 모든 상황들이 너무나도 힘들고 어렵지만 나중에 시간이 지나 돌아보면 그 모든 순간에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셨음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결과적으로 하나님이 더 좋은 길로 우리를 인도하셨음을 알게 됩니다. 그런데 또 여기서 한 가지 반드시 기억해야 하는 사실은 아브라함이 사래를 누이라고 속이는 거짓말을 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일이 잘 풀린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아브라함이 거짓말을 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더 많은 복을 받았다. 그래서 우리는 거짓말을 해도 된다 라고 이상하게 해석을 하는데 그게 아닙니다. 아브라함이 거짓말을 하지 않았으면 아브라함이 복을 받지 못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도 아브라함은 똑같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받았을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거짓말을 해서 복을 받은 것이 아니라 그의 인간적인 연약함으로 거짓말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것을 좋은 결과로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면 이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 예상치 못한 어려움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우리의 인간적인 연약함으로 인해 그런 상황에서 실수를 하거나 잘못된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우리의 실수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복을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겸손할 수 있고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연약함을 다하시고 가장 선하고 가장 복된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